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1월 16일 목요일 이벤트 방송입니다. 이벤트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괜찮고요. 약간 탄에서 있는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3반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1번은 3반입니다. 항산반은 건데 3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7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직립으로 딱 써갖고, 자, 직립으로 딱 썼습니다. 자, 3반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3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3반이 전체적으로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엄마 쪽도 3반이 그대로 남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남아 있습니다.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1번 3반 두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2번 뿌리도 자, 괜찮고요. 자, 이것도 항산반입니다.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자, 2번 뿌리. 2번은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 한 촉이고요. 크기는 9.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항산반입니다. 오리지널 항산반. 자, 여기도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산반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밴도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산반이 잘 전체적으로 잘 두어진 층에 항산반입니다. 2번 항산반 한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3번 뿌리 성장겸도 살아있고요. 자, 자마도 잘 달려있고요. 자, 3번 뿌리. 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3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 넓이는 1cm입니다. 자, 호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약간 복륜도 들어가 있고, 이게 우리나라 끼인가 어디 끼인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전지는 깨끗합니다. 자, 호피 무늬가 노랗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복륜도 들어가고 호피도 들어가고. 자, 지금 깨끗합니다. 전지는 깨끗하고 엄마 쪽은 약간 잘렸습니다. 자, 3번 호피반 두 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4번 뿌리 제가 성장겸도 살아있고요. 약간 탄화에서 했는데 괜찮고요. 자마도 신화도 잘한 게 달려있고요. 이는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 자, 4번은 단엽성의 3반입니다. 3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자, 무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치마에 한번 보십시오. 똥 실입니다. 짝변에. 난초 달리가 엄청 바꿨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난초는 좋습니다. 자, 항산반 잘 들었지요. 치마, 속입장은 딱 동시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4번 단엽성의 3반 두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5번 뿌리 깨 않고요. 자, 약간 탄에서 있는데 뿌리는 깨 않습니다. 네 가닥에. 자, 중투입니다. 중투. 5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6입니다. 자, 중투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좋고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자, 딱 오가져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자, 오가져 갖고 중투가 좋습니다. 진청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중투가 진청에 밴도 약간 까랑까랑한 밴에 중투입니다. 자, 5번 중투 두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는 깨끗이 성향점도 다 사려고 깨끗합니다. 자, 모르겠습니다. 일단 호입니다. 호. 자, 감식으로 들은 호입니다. 6번은 3반 호를 해야 되나 감? 모르겠습니다. 일단 감 같는데 3반 호로 했습니다. 전진이 3반 호식으로 들어서 3반 호의 입변입니다. 그리고 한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진청이 호가 쫙 들고 두화목에 이런 속입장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여기는 또 터져 있네요. 노코식으로 또 터져 있고요. 무늬가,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배는 이런 식으로 잘 터져 있죠. 배는 딱 배굴이 엄청 깊습니다. 자, 배도 까랑까랑 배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6번 3반호 입변 3반호 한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 출발. 자, 3반 복륜입니다. 노란 복륜, 3반 복륜입니다. 자, 산채 출발입니다. 7번은 산채 3반 복륜입니다. 3반 복륜이고요. 한쪽이고 쫑대 2개 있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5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산채가 돼가고 노란 복륜입니다. 노란 복륜. 자, 야, 난초 이건 참 좋은데요. 산채 치고는 약간의 점이 찍혀 있어서 그렇지 노랗습니다. 자, 야, 호도 들어가 있네요. 호복륜 같이 노란 복륜이 산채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자, 점은 찍히는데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난초는 노랗게 좋습니다. 무늬가. 자, 노랗습니다. 7번 산채 3반 복륜 한촉에 쫑대 2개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생강은 있고요. 자, 저도 산채입니다. 산채. 근데 야, 여기 자세히 보면 서반이 쫙 밀려 있습니다. 서반이 밀리는가 호가 호식으로도 쫙 꺼져 있습니다. 자, 이 양쪽으로, 자, 이쪽으로도 싹 꺼져 있고요. 자, 여기도 산채입니다. 8번은 산채 호입니다. 호고요. 서반식으로 들어가 호 깔려진 했던 간에, 자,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완전 단엽성이고요. 변이 까랑까랑합니다. 자, 이 가쪽으로 방성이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가쪽으로. 자, 여기도 가쪽으로 보십시오. 반성이 쫙 들어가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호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서반식으로도 나오고요. 자, 여기도 가쪽으로도 서반이 밀려져 있습니다. 산채입니다. 자, 밴도 엄청 까랑까랑하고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자, 예. 가쪽으로 쫙 다 무늬가 있는 식으로 비교 딱 대보면 속입장에 쫙 서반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호식으로 반성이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혼줄 알았더만 여기 서반식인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반이 밀려갖고 있는 난초인가 없습니다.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에 난초가 참 좋습니다. 자, 산채입니다. 자, 이쪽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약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서반이 밀리는 건 없습니다. 산반호라 했는데 서반이라 해야 되는 산채 서반 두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 자, 산채. 자, 주권 있고요. 자, 노란 서반입니다. 자, 9번은 항서반입니다. 산채입니다. 항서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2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자, 속에서 서반이 쫙 올라오고요. 밴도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밴이 엄청 좋습니다. 자, 야, 밴이 엄청 좋네요. 그런데 약간 산반성도 있습니다. 산반도 있고요. 서반입니다. 항서반에. 자, 밴이 엄청 좋습니다. 산반성도 있네요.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9번 항서반 산채입니다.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깨끗이 좋습니다. 산채입니다. 산채. 자, 산채 요 보면 주권 있고요. 여기 보면 자, 산채입니다. 자, 산반입니다. 가닥지가 산반입니다. 10번은 산채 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산반이 다 들었고요. 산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쫙 꺼져갖고 보속으로도 쫙 꺼져 있는 속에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밴도 까랑까랑한 배네. 자, 생강거리인데 다 입장도 5장이고 난초가 엄청 발전하겠네요. 까랑까랑합니다. 자, 10번 산채 3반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